안녕하세요. 서울에서 피부과를 운영하고 있는 박상훈입니다. 혹시 샤워하고 나면 팔이나 종아리 등에 하얗게 일어나고 당기면서 가려워지는 경험 있으신가요? 이런 건조함은 단순히 불편한 걸 넘어 자꾸 긁게 되면서 피부가 더 예민해 보이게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왜 이렇게 될까요? 뜨거운 물 샤워, 강한 세정, 잦은 각질 제거 같은 습관 때문에 피부 겉에 보호막이 쉽게 마르면서 수분이 빠져나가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한 번에 끝내는 관리보다 집에서 매일 부담 없이 이어가는 루틴이 더 중요합니다. 그래서 오늘 집에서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방법 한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화면을 두 번 톡톡 누르면 정답이 공개됩니다. 방법은 바로 세라테놀 바디워시와 바세린, 그리고 집에 하나쯤 있는 마데카솔을 함께 활용하는 방법입니다. 세라테놀 바디워시는 씻어낼 때 필요한 건 깨끗하게 정리하면서도 건조해지기 쉬운 피부가 부담을 덜 느끼도록 도와주는 쪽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. 여기에 바세린은 피부 표면에 보호막을 만들어서 샤워 후 빠르게 날아가는 수분을 잡아두는 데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마데카솔은 가려워서 손이 가는 부위나 거칠게 느껴지는 부위에 얇게 바르는 용도로 활용하면 루틴이 더 탄탄해집니다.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. 첫 번째, 샤워할 때 물 온도는 미지근하게 맞춰주세요. 두 번째, 세라테놀 바디워시로 거품을 충분히 내서 건조한 부위를 세게 문지르지 말고 부드럽게 씻어줍니다. 세 번째, 샤워 후 물기를 수건으로 빡빡 닦지 말고 톡톡 눌러서 살짝 남겨주세요. 네 번째, 가려움이 올라오던 부위나 거칠게 느껴지는 부분에 마데카솔을 아주 얇게 펴바릅니다. 다섯 번째, 그 위에 바세린을 정말 소량만 덮어주듯 발라 보호막을 만들어주세요. 포인트는 바세린을 많이 바르는 게 아니라 얇게 막을 씌운다는 느낌입니다. 이 루틴은 낮보다 밤에 더 잘 맞는 편이라 샤워를 밤에 하시는 분들께 특히 추천드립니다. 관리받으시는 분들 중에도 이 루틴을 이 주에서 사 주 정도 꾸준히 이어가면서 샤워 후 당김이 덜해지고 긁는 횟수가 줄었다고 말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. 정리하면 세라테놀 바디워시로 세정 부담을 낮추고 마데카솔은 신경 쓰이는 부위를 얇게 정리해주고 바세린은 마지막 보호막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. 오늘 밤 샤워부터 한번 시작해보시면 다음날 아침 피부가 덜 당기는 느낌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.